자, 카드쟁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우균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 카드쟁이 초대석이라고 해서 제가 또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대망의 일 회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우리 또 최근에 원피스의 귀재라고 불리는 조강현 스틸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는 트위치에서 하스스톤 스트리밍 했었고, 현재는 치지직에서 티에프티 스트림하고 있는 조강현 스틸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 또 강현이 스틸로 같은 경우에는 유희왕 할 때 나는 얼굴만 잠깐 봤던 것 같아.
네.
대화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 그치?
네네.
맞아. 저도 이제 유희왕 출신이니까.
서로 존재만 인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
너도 알았어? 나 근데 막 유명한 플레이어는 아니어서 몰랐을 텐데?
약간 현재형이랑 막 이렇게 그 대충 몇 번 이렇게 힐끗힐끗?
맞아, 맞아, 맞아. 얼굴만, 나도 너 얼굴만 봐서 혁준이 형도 그때 좀 비주얼이 특이해서 그렇지 나도 이제 존재만 알았던.
아, <laughs> 맞아. 어.
이곳에 부른 이유는 카드 게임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부른 건데, 카드 게임을 왜 시작하게 된 건지가 좀 궁금해.
유희왕이란 만화가 챔프? 이런 채널에서 했었었는데 그 기억을 안고 살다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 육 학년 때쯤에 동네 친구들이 막 유희왕 카드 어린애들 좋아하잖아요.
그치?
그런 것 때문에 또 알게 되고 이제 그거를 알고 대구 살았었는데 그 대구 미카엘이라는 곳이 있다고 자기 예, 예, 이제 친구들끼리 한번 가보자고 막 한 시간 거리로 막 시골에서 번화가까지 간 거예요.
<laughs> 대구 미카엘. <laughs>
와, 미카엘 갔는데 사람들이 막 바글바글 다 유희왕을 본 사람들 엄청 많았어요.
아, 많았어? 사람이? 어, 진짜?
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막 카드 사고 팔고 아줌마 째려보고.
<laughs> 아, 그럼, 아니, 맞다. 이 얘기하니까 또 기억이 났는데, 내가 완전 어렸을 때 갔을 때는 목동 듀얼파크였나 미카엘인가, 아무튼 목동에 두 개가 있었는데 매장에서 트레이드를 하면 안 됐어.
네, 네, 네. 음, 음, 네네네.
뭐 돈 주고 사고 팔고 이것도 안 됐고. 아, 트레이드는 됐나?
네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너네도 약간 그런 거래가 안 됐던 거야?
약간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렇고 웬만하면은 막 눈 감아 주긴 하는데 뭐 이게 진짜 무슨 동네 저잣거리 마냥 뭐 삽니다, 팝니다 이런 거로 막 확성기하지 않는 것까지는 좀 그래도 봐주셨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약간 눈 감아 주신 약간 그런 느낌.
네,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 게 맞고
그 유희왕 때 그러면 너가 그때 팀전이랑 이런 거 했을 때 혁준이 형이랑 계속 같은 팀이었어?
혁준이 형, 동주 형이랑 했었을 때는 팔 강인가에서 졌었던 것 같고 뭐 저기 네.
너 약간 팀전 할 때 너가 지면은 뭔가 미안함이 드는 스타일이야? 아니면은 아, 뭐 질 수도 있지 약간 이런 스타일이야?
어, 약간 제가 결정전일 때 지면 살짝 좀 미안한.
어, 그럼 이제 반대로 같은 팀원이 만약 혁준이 형이 매 라운드마다 져.
그랬었어요.
아, 그랬어?
아, 진짜 실제로 그랬어요.
<laughs>
본선에서 아니 옆에서 보는데 해도 해도 너무 못하는 거예요. 아니 라이코가 자기 그 형이 라기안가 있었거든.
기억나? 그때 무슨 덱 했는지 기억나?
걔가 몬스터 효과를 못 맞거든요.
라기야.
걔가 상대가 때렸는데, 아니 그걸 때려놓고 세트 카드를 때려놓고 상대가 깠어요. 그래서 라디아를 지정하는데 패 금지된 상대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쓰는 거야. 이걸 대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 개웃긴다 진짜.
이거는 진짜 좀 어디 진짜 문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laughs> 혁준이 형, 혁준이 형이 그때 퍼미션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했고, 너는 그때 닉네임 뭐였어?
맞아.
대형 잡채였어?
섰다맨.
아, 섰다맨.
섰다맨, 섰다맨.
섰다맨. 그, 그러면 이제 그 다음은 사실 하스스톤인데, 하스 때는 너가 시작하게 된 이유는 그냥 딱 그거야.
네.
그냥 카드 게임을 좋아해서?
일단 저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공부도 못하고 한량, 한량, 한량이었거든요, 되게? 한량?
<laughs> 낭, 낭만 있는 삶을 보냈나 보네?
네, 네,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뭐 집에서 밥만 축내고 있었는데 그 공혁준 씨가 자꾸 이제 전화를 하는 거죠.
<laughs>
하스스톤 이 게임 해보라고, 재밌다고, 꼭 해보라고.
어.
그래서 아 이거 뭔데 자꾸 하라는 거야 해서 해봤는데 좀 재밌는 거예요. 그 당시에 제 아이디가 대형 잡채 라는 아이디를 썼었는데 혁준이 형이 저, 전화를 알려줬는데 제가 무슨 랭킹 뭐 삼 등인가?
그렇지, 대형 잡채.
뭐 오 등인가 뭐 이렇다는 거예요.
오.
그래서 저는 어? <laughs> 나 이 게임 잘하나? 약간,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나 잘하는구나 하고 이제 막 전설 같은 게 막 이제 생기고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뭐 전설 일 등도 가고, 전 또 혼자 게임하는 게 심심해가지고 방, 다음팟에서 하스스톤 방송 켜가지고 약간 심심하니 혼자 심심하니 이렇게 방송도 켜고
<laughs> 그렇지, 다음파 시절이지. 야, 그 말이 나와서 그런데 그 다음파 시절 때가 그때 아니야? 딱 병건이 형 딱 다음 팟에서 이제 방송 시작하면서 너가 막 뭐라고 했지? 에이, 뭐 병건 씨 막 이러면서 막 어? 뭐 이러면서 막 그런 거 있지 않았나?
아니 뭐 그런 좀 까불 많이 까불었는데 좀 관심 받고 싶었어요.
아니, 그래서 약간 그때 내가 기억했을 때는 너가 엄청 뭔가 그런 걸 했고, 아, 진짜?
까불었어요. 네, 거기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은 온라인에서 띠동갑도 동갑인데 우리 말 <laughs> 띠동갑도 동갑인데 열두 살 차이 나거든요?
<laughs> 어,
우리 서로 말 놓게 편하게 지내자 이러니까 또 어떻게 받아치냐면 어 그래 강현아 뭐 대잡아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우리 친구 하자.
어, 맞아. 병건이 형이 그때도 진짜 잘 받아주고 방송 센스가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었어 그때.
예. 그 실제로 또 인벤에서 뵀는데 뭐 저한테 어 내 친구 강현아 <laughs> 일로 와봐 얘기 좀 하자 이래.
<laughs>
예? 저도 실제로 보는 게 좀 약간 뭐라 그래야지? 이런 일이 사실 일어날지 몰랐거든요. 아 내가 이제 뭐 서울까지 올라가가지고 대회를 참여해가지고 아 이 사람들을 실제로 만나고 이럴 거로는 이제 상정해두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뇌정지가 왔죠.
어, 그치, 오프라인 와서.
뭐 근데 뭐 화장실로 도망갔다 이건 약간 좀 부풀려, 부풀려진 거고 약간 그냥 졸졸졸졸 이 테이블 하나가 있으면은 졸졸졸졸 이렇게 약간 원을 돌았어요.
맞아, 괴담이 있던데? <laughs>
어,
아, 아, 이쪽으로 너는 일로 돌고 병건이 형은 일로 계속 돌고.
네, 저를, 저를 제 뒷공문에 따라서 강현아, 강현아, 뭐 약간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따라오셨어요.
<laughs> 개웃기네. 어, 아, 그거는 실화였구나, 그게.
아, 네네네네. 뭐 화장실 도망 이건 아니고.
와, 그게 인벤?
네, 맞아요.
인벤 때. 아, 재밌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티에프티도 계속해서 선수로 지금도 하고 있다가 원피스 카드 게임, 원피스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뭐였어?
아, 이것도 자꾸 그 공혁준 씨라는 사람이
<laughs> 아니 꼭 주변에 여러분들 알죠? 그런 거 있어요. 그 야, 이거 재밌는데 한번 해보자. 같이 할래?
그니까.
근데 막상 그 사람은 잘 안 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 안에 스탠다드 배틀에서 이 사람이 했었거든요.
<laughs>
제가 못하더라고 엄청.
어.
뭐 여튼 이 사람은 저 꼬시고 자기는 이제 안 하고 저는 열심히 하게 됐는데, 그리고 제가 원래 막 카드 같은 거 수집하는 취미가 있었거든요. 근데 원피스 카드 게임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그 수집하는 그 사람들한테 되게 하이프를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 당시에. 알고만 있다가 한국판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이게 딱 봤는데 좀 한번 해볼까? 제가 원래 원피스 좋아하기도 하고.
아, 결국에는 쇼앤프루브 본인이 보여줬어요. 커뮤니티 최근에 이제 내가 그, 그런 글을 봤어.
네.
정보의 불균형에 대해서. 알아?
음, 네네.
아니 강현 씨 그거 왜 덱 공개 안 해요? 다 같이 알아야 뭔가 서로 막 그럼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더 좋은 덱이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음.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다면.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는 동의하는 게, 저도 처음에 덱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일단 정동로우라는 카드를 딱 보고 로우라는 카드를 딱 보고 그 구성 자체를 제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 이것 자체가 애초에 막 스트로우를 네 장 쓰고 이런 거 자체를 저 혼자는 솔직히 생각을 못 했을 것 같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렸을 거 만약 생각하더라도.
어, 그치 그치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막 이런 표본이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또 근데 이제 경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남들한테 솔직히 리스트를 공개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싫죠.
그치 맞아. 싫지. 어.
왜냐면은 이게 다 만나는 상대일 텐데, 이게 근데 뭐 공개를 안 한다고 해서 뭐라 할 것도 아니고 공개해주면 고마운 거고, 약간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제 같은 선상에서 그 다음 이야기로 셔플, 내가 셔플 얘기하는 거 혹시 영상 본 적 있어?
네.
없지? 아, 봤어?
아, 봤어요. 저 댓글 달까 하다가
<laughs> 아, 궁금해. 아, 너도 어떻게 보면 유희왕 출신이잖아.
재밌게 봤어요. 네.
대만 셔플 맨 처음에 봤을 때 혹시 기억나?
처음에는 뭐 너무 충격이었죠. 대만 컷이라는 거 본 거 자체가. 근데 그 당시에는 딱 보고 나서 그냥 멋있어가지고, 아니 막 미카엘 형들이 쓰니까 막 그 당시에 그 월드 챔피언 했던 형들이 쓰니까 오 멋있다.
아예 차자자자작 하는 게? <laughs> 아, 아, 있지, 있지. 그치, 그치. 깐지나네.
어, 저도 이렇게 써보고 싶고 썼었죠. 저도 열심히 썼었죠.
어...
뭔지도 모르고 그냥.
파로 셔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저는 할 줄 모르거든요. 일단 파로 셔플을.
아, 너 파로 셔플 안 해?
네, 할 줄 몰라요.
아, 진짜?
파로 셔플에 대해서 거부감은 없는 게, 어차피 카드는 그냥 뭐 소모품일 뿐이기도 하고, 아 사실 저는 근데 카드를 고레어도 쓰긴 한데, 네.
고레오 쓰잖아, 너는.
근데 뭐 이게 파로 셔플이 뭐 하나의 셔플 방법이기도 하고, 뭐 카드 상, 상하는 거에 솔직히 저는 그렇게까지 신경 안 쓰거든요. 저는 사실 이렇게 따라락 해도 상관없어요.
어, 진짜?
네. 포켓몬
너 이 얘기 나가면은 너 다음에 <laughs> 플래그십 만나는 사람이 바로 그냥 어?
해도 돼요, 해도 돼요. 하셔도 되는데 이제 카드 접어지거나 이런.
<laughs>
저는 약간 사실 뭐가, 뭐가 거부감이 있냐면은 카드가 보여요, 그게.
아, 맞아. 카드 보이면 안 돼.
근데 이 카드가 보이는 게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파로 셔플 했, 안 물어보고 하다가 카드를 이렇게 고개를 안 돌리고 했어요, 만약에.
어.
근데 이거를 막 카드를 막 제가 조로덱을 하는데 디아블 잠부 카드를 봐버렸어요.
그치.
이거는 근데 너무 큰 정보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엄청 커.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도 엄청 많거든, 사실.
그건 저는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는데,
맞아. 파로를 할 건 무조건 고개 돌리고 해야 돼. 오프라인 카드 게임에서 이런 게 참 괴담이 좀 많지. 그러면 이제 다시 좀 돌아와서 피를 그만큼 많이 모았잖아.
네.
너가 직접 산 것도 있어?
직접 구매한 건 두 장. 그래서 사실 처음에 목표가 뭐였냐면은 루피 열 장 모으자. 목표를 정해놓고 샀는데, 뭐 제가 일단 여덟 개를 자력으로 얻었고 두 개가 생겼으니까 열 장이니까 딱 그 정도만.
어. 그 중에 너가 칠 번 있지 않나?
네, 칠 번 있어요.
와, 씨, 만약에 칠 번 누가 와서 강현님 이거 저한테 파세요라고 팔 거야?
네. 아, 근데 진짜 엄청 막 큰 금액이 아니면은 그냥 솔직히 제가 직접 얻은 거기도 하고, 근데 웬만하면 기념으로 막 팔게요.
강현씨 칠백만 원에 파시죠?
<laughs> 네.
<laughs> 등급 보낸 것도 있다고 했나?
네, 지금 등급 여섯 장?
그 중에 칠 번도 보냈어?
네, 칠 번 보냈는데 막 등급이 결과가 막 좋진 않아가지고.
아, 그래? 약간 유명한 건 그래도 피에스에이가 좀 더 뭔가 대중화돼 있지 않나, 그러면?
근데 그죠. 피에스에이 자체도 일단 애초에 원피스 그 반다이랑 공식으로 콜라보 해가지고 피에스에이 거기 멤버십을 가입하면은 막 그 반다이에서 루피 카드를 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그래? 오, 아, 그런 게 따로 있구나.
네네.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공식적으로 막 반다이도 막 그런 등급회사랑 공식으로 콜라보를 하잖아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막 카드 막 모으는 사람들한테 막 너무 이렇게 막 싫어한다거나 거부감이 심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맞아. 그거 좀, 있, 그거 좀 있더라. 수집가들에 대해서 플레이어들이 좀 안 좋은 감정들이 좀 있는 것 같아.
네. 음, 음, 음. 약간 거부감이 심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뭔가 뭐 카드 가격 뭐 올린다, 그리고 뭐 되팔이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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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그런 게 있어야 카드 게임 시장이 더 커진다고 생각해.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어, 그런 게 없죠? 카드가 지금 팔리는 것보다 훨씬 적게 팔릴 거고, 그러면은 그러면 결국 그 카드 게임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없어지는 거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많이 뜯어주고 상태가 안 좋은 걸 또 싸게 팔아줘야 덱 짜는 것도 또 싸!
네. 그죠. 그죠. 그죠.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 사람들이 많이 까서 이제 막 에스알 카드 같은 것도 파는, 네, 그런 것도 있죠.
그치, 싸게 파는 거잖아.
너무 이렇게 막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카드 게임이 사실 판이 특히나 이제 판이 좁잖아.
좁죠, 엄청.
특히나 한국, 아 뭐 일본이나 다른 데는 엄청 커요. 근데 한국은 너무 작아 판이. 근데 그 안에서 갈라치기가 너무 심해.
어, 맞아요.
절대 그러면 안 돼, 진짜. 절대 그러면 안 되는데.
약간 좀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어, 그니까.
그런 거 플레이 하시는 분들. 네.
아무튼 이렇게 한번 좀 일 화 카드쟁이 초대석 일 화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나름 그래도 코너 속의 코너로 내가 하나 만든 게 있어.
어, 네.
이거 금동에다가 사인 이제 받아가지고 앨범에다 껴두기.
네.
<laughs> 아,
아니 근데 이제 사인하시는 분들이 잘 모를 거 아니에요, 제 사인력에 대해서.
어, 그치, 모르지.
그래서
막 잔뜩 기대할걸?
예시를 들려드리면은 사인이 이렇게 나가니까 너무, 예, 너무 귀한 카드에는 가급적이면은 받으시면 안 된다.
아, 카드 잘 갖고 와야겠네. <laughs> 어땠어, 오늘? 얘기하면서?
뭔가 얘기할 게 되게 많은데요?
그치?
아직도 더 얘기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사실 좀 더 이야기해도 됐었는데 지금 벌써 한 시간 십 분 했어, 우리.
아 진짜요?
어, 한 시간 십육 분 정도?
오래했다.
촬영?
어, 애초에 예상 시간도 초과를 해버렸네요.
나중에는 너랑 혁준이 형 같이 불러도 재밌겠다. 둘이 또 뭔가 얘기할 것도 굉장히 많잖아, 보면은.
음,
카드 얘기하면 또 얘기할 것도 많고.
뭐 그죠? 카드 게임 뭐 워낙, 아니 애초에 막 밥벌이를 카드로 하니까 뭐 다들, 네, 다들.
그치? 맞아. 나도 그렇기도 하고.
아
너가 어떻게 그 원피스 카드 게임의 부흥을 너가 이끌어주면 안 돼?
저는 막 그럴 힘까지는 없는 것 같고.
<laughs>
아 발매일을 좀 당겨주세요.
아, 발매일 당겨달라. 아, 원피스 카드 게임?
네, 네.
아, 좀 약간 일본이랑 좀 같이 점점점 따라갈 수 있게.
이게 근데 월드 챔피언십 참가 권한도 얻었다고 들었는데 이번에 조금이라도 따라가야 내, 내년에는 좀 환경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비슷해지지 않을까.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그치.
조금 조금씩 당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아무튼 오늘 첫 회 이제 스틸로 조강현이랑 같이 한번 얘기해봤고요. 어, 나와줘서 너무나 고맙고, 저희는 또 이제 다음 이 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들어가세요.
안녕.